내 이름은 요셉, 아버지 야곱 어머니 라헬, 그분들의 사랑받는 아들. 난 채색 옷도 입었죠. 지금부터 내 삶, 내 삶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요. 정말 놀랍고도 신비한 이야기. 나는 꿈을 꿔요. 참 신비로운 꿈들. 그 꿈들이 무얼 말할까? 그 꿈들이 지금부터 잘 들어봐요. 내 꿈들, 내가 꾼 나의 꿈들. 나의 꿈에 나타났죠. 나를 향해 절한 곡식단, 나를 향해 절하는 해와 달과 열한 별의 모습들이. 이 꿈들은 무엇을 의미할까? 앞으로의 나의 삶은 어떻게 될까? 나는 난, 난 몰라. 앞으로 내 삶을 상상할 수 없어. 난 양치는 소년, 아무것도 난 모르지. 여기 가나안 땅 이곳에 난 항상 여기에 있지. 형님들 나를 싫어해. 내 꿈 들을 때 아버지 야곱도 싫어할까 나를 혼내시지. 내 꿈 얘기할 때 내 마음 터질 것 같아. 주님 내게 보이시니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 수 없더라도 난 떠나가리 그 어디라도. 그저 하나님 당신만을 신뢰합니다. 나의 꿈에 나타났죠. 나를 향해 절한 곡식단, 나를 향해 절하는 해와 달과 열한 별의 모습들이. 이 꿈들은 무엇을 의미할까? 앞으로의 나의 삶은 어떻게 될까? 나는 난, 난 몰라. 그저 하나님 당신만을 신뢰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은 요셉. 형제들은 그를 질투하였습니다. 형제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지나가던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낯선 땅 이집트 보디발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화려한 이곳의 주인 그래 신나는 음악이 있는 이곳 나, 난 보디발의 아내. 어느 날 나타났던 멋진 요셉, 멋지고 힘이 센 요셉, yeah, 내 시선 사로잡았네. 요셉을 유혹해줘. 이리 와봐요 요셉. 감히 날 거절하다니 내 자존심에 상처 난 널 용서하지 않을래. 여보 이것 좀 보세요. 요셉 빛나는 요셉은 감옥 속에 들어가겠지. 그 감옥 속에서 조용히 오래도록 살겠지. 감히 날 거절하다니 oh, 요셉이 실수했지 뭐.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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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길을 안다고 그렇게 생각했죠. 다 이해할 순 없지만 그 길을 따랐죠. 하지만 이곳 절망의 장살 안에 주 내 맘의 눈을 열 때 진실을 깨닫죠. 내 주는 다 아시죠. 나의 길을 내 삶을 다 맡깁니다. 내 길 더 잘 아시니. 하늘 나는 새를 바라볼 때 그렇게 나도 날 수 있을 거야. 소망의 날개 펼 수 있도록 나를 이끄소서, 가르치소서. 내 주는 다 아시죠. 나의 길을 내 삶을 다 맡깁니다. 나 비록 알지 못하나 주님 더 잘 아시니.
감옥에 갇히게 된 요셉. 그곳에서 술 맡은 관원장과 빵 굽는 관원장을 만납니다. 그들의 꿈을 해석하니 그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어느 날 꿈을 해석하길 원한 바로가 요셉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 요셉을 부르게 됩니다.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해석하는 자가 아무도 없구나. 너가 꿈을 해석한다지?
왕이시여, 이는 제게 있는 능력이 아니오라. 하나님께서 바로께 편안한 대답을 주실 것입니다.
들어보아라. 내가 꿈을 꾸었다. 아주 기묘한 꿈이었지. 일곱 마리 살찐 소, 일곱 마리 야윈 소, 그들이 나일강가에 있었다. 그 흉하게 야윈 소들이 살찐 소들을 삼켜버렸지. 다시 또 꿈을 꾸었다. 일곱 이삭, 아주 충실하고 아름다웠지. 그리고 나타난 다른 이삭들, 그것들은 아주 바싹 마르고 시들어 있었다. 그들이 그 좋은 이삭들을 전부 삼켜버렸노라. 이 꿈의 뜻을 아무도 밝히지 못했노라.
왕이시여, 두 꿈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일곱 마리 살찐 소, 일곱 해의 풍년을 의미합니다. 일곱 이삭이 충실하니 이 또한 풍년을 말하죠. 그러나 야윈 소 마른 이삭은 그 뒤에 있을 일곱 해 흉년입니다. 이전의 풍년은 잊혀지고 심각한 기근이 온 애굽 땅을 삼킬 것입니다.
그런 재앙을 어찌 피할 수 있겠는가? 요셉, 내가 무엇을 해야 하지?
왕이시여, 지혜로운 자를 택하십시오. 그가 이 땅을 두루 살피게 하시고 풍년의 때에 곡식을 거두어 각 성읍에 저장하게 하신다면 흉년이 와도 백성들이 굶지 않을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가 또 있겠는가? 요셉이여, 너야말로 이 모든 것을 알았으니 너처럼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또 있겠는가? 요셉, 내 너를 이집트 온 땅 위에 총리로 세우리라.
그렇게 요셉은 총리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흉년이 들어 요셉의 형들이 곡식을 사러 이집트에 왔습니다. 형들을 알아본 요셉은 몰래 눈물을 훔치고 마음속으로 과거의 모든 일들을 용서하기로 결심합니다.
요셉은 자신이 애굽에 팔려간 동생임을 밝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먼저 이 땅에 자신을 보내셨음을 고백하며 함께 끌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버지 야곱을 이집트로 모셔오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때 아주 어린 소년 팔려간 그날부터 모든 게 달라졌지 달라졌어. 혼자서는 안 돼요. 금세 용기를 잃지. 하나님 항상 날 지켜주셨죠. 먼 땅 길을 잃을 때 나와 함께 하셨답니다. 내 모든 여정에.
내 아들아, 내 사랑하는 아들, 어떻게 살아왔니? 정말로 궁금하구나. 내가 가는 고난들 내가 알고 싶다. 팔리고 감옥 속에 갇혔던 그때 너의 고백들 어떻게 견뎌냈었니? 알고 싶다 모든 걸.
아버지, 저는 팔려갔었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었죠. 그때 그 안에서도 하나님 뜻이 있었죠. 바로 왕의 꿈을 해석했죠. 하나님 나를 이끄셨죠. 그 고난을 지나와 보니 하나님이 하셨죠.
이제 나도 고백해 내 삶 속에 하나님을 본다. 그분을 믿네. 그저 널 다시 볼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한다. 정말로 감사해. 우리 이제껏 그래왔듯 주님만을 믿으며 그분의 뜻 따르며 살아갑시다. 우리 삶을 고난 속에서도 감사해 신뢰해가며 감사해 하나님께.
Hey! Let everything that has breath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깊은 계곡에서도 높은 산에서도 확신들 때도 의심들 때도 원수가 날 둘러싸 진쳤을 때도 찬양의 능력으로 승리하리라. 호흡 있는 한
나는 주를 찬양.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oh my soul. 살아계신 주 찬양하리. 나는 멈출 수 없네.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찬양할지어다. 아멘.
지존하신 주 통치하시네. 무덤 이기시고 부활하셨네. 신실하신 주 진실하시네. 오직 위대하신 주 경배. 지존하신 지존하신 주 통치하시네. 무덤 이기시고 부활하셨네. Praise the Lord, oh My soul. Come on, come on, come on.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oh my soul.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찬양하리. 나는 멈출 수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찬양하리. 나는 멈출 수 없네. We gotta praise the Lord, oh my soul.
Let everything that is breath praise the Lord.
Let everything that is breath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Let everything that is breath praise the Lord.
Let everything that is breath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호흡 있는 모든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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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